2022년 시즌을 앞두고 롯데가 어떤 성적을 낼 것인지, 그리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어떤 선수가 키플레이어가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2022년 시즌 롯데의 키플레이어는 너무 많아서 한두 명을 추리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2022년 시즌 롯데는 선수 한두 명이 팀을 하드 캐리한다고 해서 포스트 시즌 이상을 노릴 수 있을 것 같지 않거든요. 투수만 봐도 5선발 로테이션이라고 봤을 때 박세웅을 제외한 4명이 모두 검증 안 된 선수들이기 때문에 선발 원투펀치가 되어야 할 스파크먼과 반스도 키플레이어로 뽑힐 수가 있고, 손아섭의 빈자리를 메꾸기 위해서 나올 김재유, 추재현 등이 너무나 중요한 키 플레이어고, 마차도의 공백을 메꾸기 위해서 데려온 유격수 이학주도 중요한 키 플레이어입니다. 비약해서 이야기하자면 롯데는 투타 전 포지션에 걸쳐서 키 플레이어로 꼽을 선수들이 너무 많습니다. 결정장애에 걸릴 수밖에 없어요. 대충대충 키 플레이어 한두 명 이름 거론하고 이 선수가 왜 중요한지 방송 분량을 채울 수도 있겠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적어도 이번 시즌만큼은 롯데의 키 플레이어는 선수 한두 명이 아니라 팀 전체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